미하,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아직도 그루터기 연구소 문짝조차 열지 못해 울고 있는 그린이들을 위한 리뉴얼 영상입니다. 그루터기 연구소를 열기 위해서는 선행 조건이 두 가지가 필요한데, 첫째, 검은 개미 연구소에 있는 보스 보조관리자를 제거한 후 마스터키를 얻을 것. 둘째, 마스터키로 연못 전초기지 문을 열고 그루터기 연구소 입구를 해금할 것. 그럼 보조관리자는 생략하고 바로 연못 전초기지로 가겠습니다. 동그라미 표시를 잘 봐주세요. 아마 여러분들이 연못을 탐험하다 최소 한 번쯤은 봤던 곳일 겁니다. 들어가기 전에 과학 연료부터 챙기시고요.
Nothing like a little science, as I always say.
물속이라 그런지 문짝에 키가 잘 안 꽂히는데 비벼주세요. 내부의 그루터기 연구소 입구 해금과 왼쪽 부적을 챙겨주세요. 다음은 그루터기입니다. 동그라미를 잘 확인해주세요. 시작부터 천리길 낭떨어지니 민들레를 꼭 챙겨주도록 합시다. 과거 그루터기 연구소는 플레이어의 인내심과 3D 멀미를 간접적으로 체험시켜주는 곳이었는데, 테스트 중 개발자도 빡이 쳤는지 rework 후 매우 쉬워졌습니다.
Get your science here!
사마귀 먹이 제조법 잊지 말고 챙겨주시고요.
Little sideways, little askew, my kind of lab.
우측으로 빠져서 오른쪽 부적도 챙겨줍시다. 빨간색 선 밟고 점프 뛰시면 됩니다. 너무 깊이 들어가면 머리 딱콩이에요. 천천히 하얀색 강냉이도 털어주시고요. 더블 연료 먹고 정면에 있는 기계 때려서 입구 열어줍시다. 자, 이제 그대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천천히.
이제 아래쪽 입구가 열렸으니 민들레 컨트롤로 천천히 내려가 주세요. 그루터기 칩 챙겨주시고요. 돈 될 만한 거 다 털어가 줍시다. 여기도 최고 대리석만 털어가 줍시다. 제일 비싸니까. 밖으로 나가면 늑대거미 두 마리랑 eye contact 하실 수 있는데 미리 잡고 들어오신 게 아니라면 조심해주세요. 이제 떡갈나무 연구소에서 버글칩 반납하시면 됩니다. 도움이 됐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Yep, that's my name. Trust me, I've heard it all before. Hey, I'm Willow, Willow Branch.